내가 힘들면 경쟁자도 힘들다. 이것만 기억하면 끝까지 버텨낸다. 나는 사업 초기보다 조금 더 편해질 수도 있다. 하지만 한편으로는 꼭 더 편해져야 하나 생각한다. 따라올 수 없을 만큼 경쟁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면 편해질 때가 아니라고 생각한다. 그리고 경쟁이 있어서 삶은 오히려 즐겁지 않은가. 이정훈 작가의 말입니다. 내가 힘들면 다른 경쟁자들도 힘들다는 걸 의미합니다. 그럼 포기하느니 계속하는 게 낫겠죠? 이 지점에서 많은 경쟁자들은 떨어져 나갈 테니까요. 경쟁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. 나만의 분야, 나만의 길을 가는 것이죠. 불가피하게 경쟁을 해야 한다면 답은 하나. 꾸준히 하세요. 끝까지 하세요. 힘들 때 한 번 더 하세요. 그럼 주위에 남아있는 경쟁자는 거의 없음을 알게 될 겁니다. 전 지금처럼 꾸준히 하겠습니다. 끝까지 하겠습니다. 킵 고잉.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